지울까?
찍었다.
얘 캐릭터 좀 바꾸자. <laughs> 얼굴이.
알렉스 말고 남자애. 그래. 야, 왜 거기에 들어가?
망토 같이.
아, 망토. Creeper, creeper.
어, 귀엽다. 오케이.
이러면 죽을 일도 없어. 업그레이드 시켰나?
끄는 보트에서 사용할 수 있어. 있잖아, 나 어저께 마인크래프트 할 때 개들을 발견했거든.
음.
내가 진짜 설치한 게 아니라 그냥 야생에서 걔네들이랑 보트 타고 잔다.
음.
<laughs> 새끼만. 다른 애들은 못 태워. 왜냐면 보트 한 개도 내가 끌 수 없잖아. 얘가 왜 영혼의 모래인 줄 알겠어.
처음판 계속하기. 뭐야, 처음판에 내가 시작한다!
아닌데? 네 집 어디 있냐?
저기 있네.
아, 저기 있다. <laughs> 네 집 저기 있다.
불 치워.
마인크래프트. 뭐야? 뭐야, 뭐야? 나 뭐해?
너 A 눌렀잖아.
뭐야? 소리 들었어? 뭐? 자, 갑니다. 제작대가 필요한데 제작대 좀 여기다가 잠시만 이렇게 헹구고.
너 방금 제작자가 필요하다고 했어.
<laughs> 제작자. 어, 그래. 제작자가 제작자가 필요해. 제작자. 그래서 한번 누르고. 뭐야? 어디 보자. 문을 만들자. 우리 이분. 오늘 한 개 일단 만들자. <laughs> 한 개가 아니네.
세 개. 야, 세 개면 충분해!
이거랑
야, 야, 나가. 이제 나가. 더, 더 이상 필요 없어.
잠시만, 이거 필요해.
야, 잠시만. 바꾸자. 역할 바꾸자!
왜? 나 카메라 끈 줄 안 나왔네.
응.
그래갖고 진짜 네 이름 볼 뻔했잖아.
내 이름 부르면 내가 악재로 난리 칠 텐데.
<laughs> 너의 본 모습이 드러났군. 크크크.
이거 버튼 이거 있으면 이걸로 이걸로
야, 노래 나온다. 조용.
어, 이걸로 밟으면
아, 알아, 알아. 열리는 거.
응. 갖고 만든 건데 네가 왜 갑자기 소리 질렀어?
<laughs>
어, 납치됐어.
아니, 하나 더 만들까봐.
내가?
응. 하나 더 만들려고 했잖아. 그래, 네가 내가 악질이라서 <laughs> 그만뒀잖아. 그거 아니겠니? 그럼 말고. 미안. I'm sorry. Oh my god.
아, 노래 너무 아, 노래 너무 좋아.
Oh my god이래. 그러게. 계속 나와, 이 노래가. 포켓몬스터 노래 같다.
포켓몬스터 지구난. <coughs>
안녕, 난 치호야. 만나서 반가워. 하하하.
마인크래프트 초보라서 지금 집을 흙으로 짓고 있어요. 중간중간에 나무가 있어요.
게다가 핸드폰도 아니야. 핸드폰도 아니야.
핸드폰이 아니라서 어려워하고 있, <laughs> 어려워하고 있어요.
뭐야, 뭐야. <laughs>
너 가는 거 까먹었니?
완전.
응. 저녁이다, 자자.
잠시만.
야, 카메라랑 지금 여기랑 엄청 다른데, 세계가?
에이, 왜? 뭐가?
봐봐. 카메라랑 이 세계랑 달라. <laughs> 너무 흔들려서 죄송한데 제가 이거 카메라 들고 있어 그래요.
초보예요, 초보, 초보, 초보. 왜? 왜 안 돼? 왜 설치가 안 돼?
저는 카메라 찍는 거 초보입니다.
뭐야, 뭐야, 흙으로. 저는 마크 초보고요.
좀 맞고 고수입니다.
전 카메라 고수입니다. 유튜브를 아주 많이 찍어봤죠. 혼자서.
야, 그럼 우리가 역할 바꿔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흙이 필요하다.
댓글에서 왜 흙집 짓냐고, 이상하게 집 짓냐고 물어보지 말아주세요.
어차피 볼 사람도 없는데 뭐.
언젠가는 나올 거야.
그래, 힘을 내자.
그럼 니 진짜 이름 불러도 돼?
안 돼.
<laughs>
네가 내.
언젠가는 우리 얼굴 공개해야겠지?
어, 우리 엄마가 얼굴 공개해도 된대. 이러면 공개하지 말래. 어머, 개인정보 말해버렸고. 빠이빠이. 오, 왜 안 돼?